평소 TV나 방안 전등을 켜놓고 주무시지는 않나요? 불을 켜놓고 자면 손해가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미국 필라델피아 아동병원의 안과 의사인 퀸 박사가 사백칠십구 명의 어린이 환자를 대상으로 조사해보니 습관적으로 어두운 곳에서 잠을 잔 어린이들은 열 명 가운데 한 명만이 근시인 반면에 잠잘 때 희미한 야간등을 켜놓고 잔 아이들은 무려 세 명 가운데 한 명꼴이나 근시였다고 합니다. 코네티컷 대학의 연구팀이 어른들을 대상으로 연구한 결과 불을 켜놓고 자면 암 발생률도 부쩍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달에 사흘 이상 야근하며 삼십 년간 직장 생활을 해온 여성들은 유방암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나 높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것 말고도 불을 켜두고 자는 습관은 비만과 당뇨병, 눈건강위협, 뇌 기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연구 결과가 잇따라 발표된 바 있는데요. 런던 암연구센터에 따르면 밝은 곳에서 자는 사람일수록 체질량지수 비엠아이와 허리 및 엉덩이 둘레 수치가 높았다는데요. 조명뿐 아니라 TV를 비롯한 각종 전자기기에 의한 빛도 유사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합니다. 미국 국립환경보건과학연구소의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약 사만 사천여 명을 육 년간 추적 관찰한 결과 잘 때 TV나 조명을 켜고 잔 여성은 오 년 동안 체중이 오 킬로그램 이상 증가할 확률이 십칠 퍼센트 높았는데요. 연구팀은 인공조명이 호르몬 변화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잠을 자는 환경에 작을 불빛이라도 있다면 뇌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정신건강의학과 연구팀은 참가자들이 자는 동안 약한 빛에 노출되게 했습니다. 실험 결과 불빛은 다음날 뇌 하부 전두엽에 악영향을 미쳤으며 이는 작업기억능력 저하로 이어졌는데요. 작업기억능력은 감각기관을 통해 입력된 정보를 단기적으로 기억하는 능력으로 인지능력과 집중력, 감정조절, 식욕조절 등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합니다. 또한 밝은 곳에서 자면 인슐린 생성이 감소해 당뇨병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미국 연구팀은 사람을 두 집단으로 나눠 각각 어두운 방과 희미한 불빛이 있는 방에서 여덟 시간씩 자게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이들의 혈당 수치, 눈동자 움직임, 근육활성도 등을 기록했습니다. 그 결과 희미한 불빛이 있는 방에서 잔 사람만 인슐린 저항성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이란 인슐린이 몸에서 제대로 작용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불을 켜놓고 자는 습관이 눈 건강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눈을 감고 있어도 희미한 불이 켜져 있으면 수면 중에도 이를 의식하고 초점을 맞추기 위해 밤새 수정체 조절 근육이 움직여 잠을 자도 눈이 피로하고 안구건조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시력이 완성되지 않은 육 세 미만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그럴까? 잠을 잘 때 아무리 작은 불빛이라도 켜놓고 자면 멜라토닌의 분비가 중단되는데요. 수면 호르몬으로 불리는 멜라토닌은 잠을 잘 때 뇌의 중심부에서 분비되는 것으로 노화를 막아주고 면역체계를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병균의 침투를 막아주는 일도 하는데요. 따라서 만일 우리가 잠을 설쳐 멜라토닌 수치가 떨어진다면 면역력이 약해져 감기에 걸리기 쉽고 암세포가 생길 위험성도 커지게 되기 때문이죠. 인간은 낮에는 햇빛에, 밤에는 어둠에 적응하도록 진화했는데요. 적당한 양의 햇빛은 암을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햇빛은 전기불의 빛과는 정반대의 효과를 갖고 있어 암을 예방해주는데요. 그래서 적도에서 먼 지역일수록 암 발생률이 높아진다고 하네요. 햇빛은 많이 쬐면 피부암을 일으키지만 매일 십 분 정도씩 장기간에 걸쳐 꾸준히 쬐면 오히려 피부암도 막아준다고 합니다. 밤에 조명을 꼭 켜야 한다면 눈에 자극이 덜한 노랑이나 붉은색 계열의 따뜻한 빛을 사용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라도 불 꼭 끄고 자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단순히 불만 끄고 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자기 전에 불을 끄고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거나 티비를 켜놓고 자는 습관도 마찬가지로 고쳐야겠죠. 자는 시간만큼은 우리의 건강을 위해 빛과 완벽히 차단된 상태에서 꿀잠을 통해 면역력을 키워보자고요.